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 EW의 제로입니다. 자, 솔라나가 연이은 조정의 흐름이 이어지긴 했지만 다행히 18만원이라고 하는 가격대는 여전히 지금 잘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우선은 저희 홀더분들께서 계속적으로 좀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오늘도 지금 같은 시장 흐름에서 저희 홀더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하는지와 앞으로의 방향성까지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짧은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먼저 영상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차트상으로는 그래요. 그 전까지 안정적인 바닥권으로 작용해줄 가능성이 남아있는 구간이 20만원 이 구간에서 횡보를 잘 해주면서 버텨주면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솔라나가 갑자기 상승빔이 나오면서 급격한 V자 반등하기보다는 횡보를 해주면서 바닥을 다지고 나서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게 언제 영상이냐면요, 무려 한 달 전 20만원 위쪽일 때 저희 홀더분들에게 미리미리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자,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요, 20만원이라고 하는 가격대를 중심으로 18만원과 22만원 사이에서 정확하게 상하방 횡보의 흐름 이어지고 있죠. 동시에 최근 조정에도 불구하고 이 18만원 부근 안정적인 지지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홀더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계속적으로 좀 싸게 물량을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 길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왜 여전히 싸게 많은 물량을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 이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20만원을 중심으로 바닥을 다지려는 횡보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여전히 시장에는 방향성을 크게 바꿀 만한 거래량 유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과 같은 거래량이 이어질 경우 지난달부터 이어져 왔던 요 횡보의 흐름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속해서 18만원 부근 안정적인 지지로 작용해주고 있는 만큼 요 20만원 위쪽 반등이 나오기 전인 지금의 가격이 보다 싼 가격에 물량을 매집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사실 뭐 20만원 부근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또 매집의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재차 retest 반등이 나오면서 또 22만원 부근까지 올라갈 가능성을 우리가 열어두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다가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좀 동반될 경우 22만원 상방 돌파까지 하면서 다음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매수 거래량의 유입이 부족해서 재차 눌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또다시 18만원 가격에서 지지를 받는 상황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게 계속적인 제 관점입니다. 자, 하지만 결국에 솔라나는요, 지금 18만원에서 계속 지지를 받아준다, 요게 끝이 아니고 결국에는 상승 파동으로 22만원 위쪽에 있는 이 비싼 가격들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시장에 여전히 소화되지 않은 요때 요 물량들이 쌓여있기 때문이에요. 23년 4분기 그리고 24년 1분기까지 굉장히 많은 매수 거래량들이 쌓여있죠. 자, 그런데 올해 1월달 최고점을 찍은 뒤에 지속적인 하락 파동을 이렇게 그려왔음에도 불구하고 매도 거래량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전에 매집된 물량들을 여전히 소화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수적인 상승이 한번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전체적인 주봉에서 이 박스권을 계속 지켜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의 하단 부인 지금 18만원 부근 요 구간 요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아래쪽이기 때문에 충분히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지루한 움직임을 보이더라도요, 저 EW 제로와 함께라면 여러분들 제가 계속적으로 잡아드리는 관점과 기준들대로만 여러분들 솔라나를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안전한 수익까지 이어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실시간적으로 제가 계속적인 움직임 같은 것들은 저희 팀방에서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 계속적인 조정들, 심리적인 공포심리 이런 것들에 대한 안정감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이 18만원이 뚫려서 정말 아래쪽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정말 그때는 또 다른 대응책 강구를 해야겠죠. 하지만 현재까지는 주봉상 또는 일봉상, 현재 흐름상, 이 거래량 여러가지 이전의 패턴들을 봤을 땐 18만원 가격대 계속 지켜주는 것으로 보아서 지금 뭐 한 달 이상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18만원에서 요 20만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매집을 해볼 만하다. 요렇게 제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뭐 매일매일 제가 솔라나만 영상 말씀드리다 보니까 특별한 이슈 정보 가지고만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영상을 통해서는 제가 핵심적인 부분만, 어떤 차트적인 부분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큰 변동성이 없어요. 사실 뭐 지지부진합니다. 보시다시피 뭐 일봉도 그렇고 주봉도 그렇고 사실 뭐 이 안에서 이전부터 이렇게 깨지고 이 반등이 나오는 구간, 이런 구간에서부터도 제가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계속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 방향성이 제대로 잡히기 전까지는 20만원 아래쪽 18만원 구간까지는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해서 물량을 좀 모으는 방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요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들 있으면은 아래쪽에 댓글 통해서 편하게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